지혜의 메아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명언을 알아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해 정도와 인식의 한계 내에서만 세상을 바라볼 뿐이다. 편안한 자리가 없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편안한 마음이 없을 뿐이며 충분한 재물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만족하는 마음이 없을 뿐이다. 지나치게 관대하고 다정하면 상대방은 무례해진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먹구름 사이의 작은 빛보다는 시커먼 먹구름을 바라보면서 두려움에 떤다. 그러나 먹구름은 반드시 걷히게 마련이다. 그대가 진정으로 용기를 가진 자라면 그 작은 빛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도록 하라. 모든 사람은 자신과 닮은 것을 좋아한다. 비슷한 영혼은 멀리서도 알아보고 인사를 나눈다. 소중한 깨달음도 기록해 두지 않으면 소멸하고 만다. 한 사람의 천성은 결코 쉽게 변하지 않는다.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무엇으로 자신의 마음을 가득 채우느냐에 달려있다. 인간의 행복은 거의 건강에 의하여 좌우된다. 건강하기만 하다면 모든 일은 즐거움과 기쁨의 원천이 된다. 반대로 건강하지 못하면 외면적 행복도 즐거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뛰어난 지, 정, 의조차도 현저하게 감소된다. 용기란 우리들 인간이 행복을 누리는 데 있어서 하나의 중요한 구실을 하는 요소이다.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하여는 좀처럼 생각하지 않는다. 언제나 없는 것만을 생각한다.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대를 앞서고 있는가를 생각하기보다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대 뒤에 있는가를 생각하라. 행복은 만족을 모른다. 착시 현상과 비슷하다. 늘 또 올 것만 같은 무언가다. 우리가 행복에 가까워지고 있을 때 행복은 지평선처럼 저 먼 곳으로 달아난다. 성공은 자신의 천성에 유리한 것은 취하고 천성에 어울리지 않는 것은 배척함으로써 만들어진다. 인생의 첫 사십 년은 자신이 직접 쓴 소설이며 나머지 삼십 년은 그 소설을 해설해준다. 선입견과 편견이 진실의 발견을 방해하는 주범이다.
모든 사람은 자신이 보는 만큼만 세상을 보고 그게 전부라고 생각한다. 좌절을 경험한 사람은 자신만의 역사를 갖게 된다. 그리고 인생을 통찰할 수 있는 지혜의 길로 들어선다. 인간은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단점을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착각한다. 운명이란 인간이 자신의 가능성을 실현하기 위해 이루어내는 일이다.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은 바로 바라보는 미래와 즐기는 현재가 균형을 이룰 때이다. 지나치게 몸이나 정신을 혹사시키는 것은 수명을 줄일 뿐 아니라 신체적인 활력도 앗아간다. 인생의 말년은 가면 무도회의 끝에 가면이 벗겨질 때와 같다. 일기는 경험과 지혜를 축적하는 훌륭한 수단이다. 우리는 자신이 세운 법칙의 죄수가 되어버린다. 인간은 자신의 행동으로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며 그것이 자신의 운명이 된다. 세상에는 진실보다는 인기를, 현실보다는 모양새를, 인간보다는 인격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인생에서 실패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다시 일어나는 것이다. 인간은 자신의 한계를 알아야 한다. 그러나 그 한계를 극복하는 방법도 알아야 한다. 인간은 고슴도치와 같다. 너무 가까이 하면 가시에 찔리고 너무 멀리 하면 추워진다. 행복은 쾌활함의 정도에 비례해서 커지고 쾌활함은 육체와 정신적인 건강에 좌우된다. 지나치게 가벼운 배는 뒤집어지기 쉽듯이 삶에도 고통이나 근심이 없다면 방종에 빠지고 만다. 최상의 보물은 명랑한 표정과 쾌활한 마음이다. 소중한 깨달음도 기록해두지 않으면 소멸하고 만다. 늦게 일어나서 아침을 짧게 하지 말라. 사람은 돈을 빌려주지 않는 것 때문에 친구를 잃고 돈을 빌려주는 것 때문에 친구를 잃는다. 어리석은 일 중에 가장 어리석은 일은 이익을 얻기 위해 건강을 희생하는 것이다. 인간의 사교는 사교가 좋아서가 아니라 고독이 두려워서이다.
악한 생각과 무의미한 노력은 서서히 얼굴에, 특히 그 눈에 드러나게 되어 있다. 타인과의 관계에 연연하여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한껏 모아둔 정신적 에너지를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데 쏟는다. 우리는 남과 같아지려고 자신의 사분의 삼을 잃어버린다. 허영심은 말을 많이 하게 되고 자존심은 침묵하게 된다. 모든 진리는 인정받기 전에 세 단계를 거친다. 첫째, 조롱받고, 둘째, 반대에 부딪히고, 셋째, 자명한 진실로 간주된다. 환경이 변하면 이해관계도 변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태도나 행위도 달라질 수 있음을 명심하라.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인생을 자신의 고독 속에서 즐긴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고독함이 주는 무료함을 두려워한다. 떨어져 있을 때의 추위와 붙으면 가시에 찔리는 아픔 사이를 반복하다가 결국 우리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그래서 매번 저급한 즐거움으로 잠깐의 쾌감을 취하려 한다. 이 가볍고 참을성 없는 쾌락의 욕구로 인해 온갖 문제에 휘말리게 되고 그 어두운 소용돌이로 빠져들게 되는 것이다. 소중한 깨달음도 기록해두지 않으면 소멸하고 만다. 내가 그냥 보낸 오늘 하루는 어제 죽은 사람이 그토록 바라던 내일이다. 사람은 음식물로 체력을, 독서로 정신력을 배양한다. 독서한 내용을 하나도 잊지 않으려는 생각은 먹은 음식을 모두 체내에 간직하려는 것과 같다. 책을 산다는 것은 좋은 일이다. 이와 함께 읽을 수 있는 시간까지 살 수 있다면 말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책을 산 것만으로도 그 책의 내용까지 알게 된 것으로 착각한다. 모든 불행의 시작은 남과 비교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자기 것을 남의 것과 비교하지 말고 생활을 즐기도록 하자. 남들이 한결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해서 괴로워한다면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 비슷한 영혼은 멀리서도 알아보고 인사를 나눈다. 인간은 마침내 혼자가 됨을 통해 자기 자신을 알게 된다. 인간의 고독의 소중함을 모른다면 자유의 소중함도 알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인간은 오직 혼자일 때만 진정한 자유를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들의 행복은 십중팔구까지 건강에 의하여 좌우되는 것이 보통이다. 거지도 건강하기만 하면 병든 왕자보다도 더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건강은 소중하다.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하여는 좀처럼 생각하지 않고 언제나 없는 것만 생각한다. 인간은 다른 사람처럼 되고자 하기 때문에 자기 잠재력의 사분의 삼을 상실한다. 예의는 지혜에 속하고 무례는 무지에 속한다. 평범한 사람은 시간을 소비하는데 마음을 쓰고 재능 있는 사람은 시간을 이용하는데 마음을 쓴다. 책을 읽는 건 다른 사람의 뇌로 생각하는 것이다. 나보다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실제로 스스로 자신을 행복하다고 느끼고 있을까? 사실 그는 내가 알지 못하는 고통으로 인해 더욱 불행할지도 모른다. 지나치게 관대하고 다정하면 상대방은 무례해진다. 예술이야말로 인간을 고통과 욕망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신성한 탈출구이다. 결혼을 한다는 것은 권리를 반감시키고 의무를 배가시킨다는 것이다. 돈이란 바닷물과도 같다. 그것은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말라진다. 타인에게서나 외부로부터는 많은 것을 기대하면 안 된다. 결국 인간은 누구나 혼자이고 모든 것을 자기 자신에게서 구해야 한다. 여기까지 쇼펜하우어의 명언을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